안녕하세요. 비도 작가님이 종말의 뱀이 되었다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 최우수상 받았던 작품이라 분량 좀 쌓이면 읽어봐야겠다 했던 분들 계시죠? 이제 진행이 꽤 돼서 이번 리뷰 영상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백수로 살던 주인공이 판타지 세계에 환생한다는 아이디어는 익숙하실 텐데 여기에 상태창 감성을 넣어서 스탯을 분배할 수 있다는 설정이에요. 보시는 것처럼 주인공은 극단적인 세팅을 골랐는데요. 재능이랑 근성이 없던 게 후회돼서 흙수저로 태어나더라도 노력이랑 재능으로 극복하려고 이렇게 선택한 건데 출신 성분이 최악이라 실뱀으로 태어나요. 이 최악의 마음으로 시작해서 종말의 거룡으로 진화한다는 컨셉입니다. 주인공이 계속 성장을 하는 건 약간 선협처럼 무한 레벨업 감성이죠. 근데 무겁거나 어두운 분위기는 전혀 없고 되게 가벼워요. 표지만 보셔도 감성이 느껴지잖아요. 소소하게 개그치는 그런 느낌인데 유머 감각이 있으셔서 게임 판타지라고 생각하면 읽기 괜찮더라고요. 저는 사실 이 패턴으로 쭉 갈 줄 알았어요. 옛날 같았으면 십 서클 마법사가 끝이지만 요즘처럼 선협 나오고 나서는 백 서클이든 천 서클이든 계속 레벨업 치잖아요. 그래서 심플하게 성장을 반복하는 소설이 될 줄 알았는데 작가님이 핸들을 꺾으셨어요. 유적을 탐험하는 모험 스토리도 있고 악마에 홀린 드워프들을 구해주기도 하고 가장 최근에는 아카데미 교수를 부하로 삼아서 아카데미에서 제자 키우는 약간 당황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전개로 변했는데요. 이게 무슨 감성이냐면 한 이십 년 전 판타지에서 무술대회에 참여하는 느낌 아시죠? 그 시절 감성이에요. 무한성장 원패턴으로 가기보다는 다른 이야기도 섞으시려는 건 알겠는데 솔직히 하차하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아요. 정리를 해보면 뱀으로 환생한 주인공이 기원을 통해서 성장하고 가볍고 밝은 분위기에서 개드립치면서 이천 년대 감성도 가져온 복합적인 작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원래 가벼운 걸 좋아하시고 양반 소설이 듣는 작품도 재밌게 보시는 분이면 괜찮은데 이런 전개에 거부감 느끼는 분들도 계셔서 적극적으로 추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제가 한 육십 화까지는 되게 재밌게 봤는데 요즘은 쉽지 않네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